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오늘은 목요일 아침인데요. 평안히 주무셨어요? 눈이 오고 나서 날씨가 조금 추워졌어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눈 오고 나서 거리가 이제 얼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미끄러지면 큰일 나요. 저희 어머니가 눈 오는 날 미끄러져가지고 지금 인천에 나와서 시술하시고 나서 집에도 못 가고 계세요. 답답해 죽으시려고 해요. 여러분들 연세 있으신 분들 조심하시고 넘어지면 큰일 나니까요. 미끄러울 때는 다니지 마시고 꼭 다른 분하고 같이 다니시고 혼자 다니시다가 큰일 납니다. 오늘도 제가 아기자기 다육 공방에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일률적인 통일된 지금 거의 색감이 비슷하잖아요. 전부 따끈따끈한 신상만을 오늘 모집을 해놨고 가격은 또 말도 못하게 아주 착하게 해주시는데 인기가 아주 많아서 나오기도 전에 완판이 되었던 아이가 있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보자마자 그냥 다 데려가셔서 여러분께 소개를 못 해드린 아이가 있는데 오늘은 그 아이를 선보여 드릴 겁니다. 여러분 집중하시고 봐주셔야 될 거고요. 마음에 드신다 그럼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씩밖에 없어요. 똑같은 아이는 없어요. 주물럭 화분으로 여기서 직접 만들고 구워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두 개 세트로 해서 이렇게 주물럭 화분인데요. 주물럭인데 좀 특이하게 이렇게 무늬를 주었어요. 손이 많이 가요. 일부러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 많이 가는 화분을 만들면서 여러분에게 가격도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이렇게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큰 사이즈면서 제가 입구 사이즈만 좀 보여드리면 입구 사이즈가 12cm가 나오고요. 자, 이 화분은 13cm 정도 나오죠. 자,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런 화분에다가 그냥 보기에는 뭐가 이뻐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육이 식재해 놓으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화분은 화분대로 돋보이지 다육이는 다육이대로 돋보이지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1번의 이 화분은 두 개 세트로 해서 72,000원인데요. 손이 많이 간 화분이라고 말씀드렸죠. 72,000원도 정말 착한 거예요. 그런데 25%를 더 할인해서 54,000원에 보내주세요. 얼마나 착하냐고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데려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도 마찬가지로 주물럭 화분입니다. 이거 사이즈가 조금 작지만 손이 많이 갔고요. 흙은 똑같이 들어갔어요. 높이가 좀 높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가격 같아요. 72,000원인데 54,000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얘는 12cm가 나오고요. 얘는 11cm가 나옵니다. 높이가 좀 높다고 말씀드렸죠. 높이 사이즈 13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12cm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멋지죠? 유약은 발랐다가 씻어냈어요. 그래서 여기 홈 있는 부분만 유약이 발려져 있습니다. 거칠거칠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요. 얼마나 멋있는지 직접 받아보셔야 아실 겁니다. 여러분 도장도 아주 그냥 고급지게 들어가 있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 54,000원에 보내드려요.
3번도 마찬가지로 쪼그리 화분이고 주물럭 화분이에요. 전부 다 주물럭 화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쪼그렸느냐 어떻게 무늬를 주었느냐에 따라 다르죠. 전부 다 수작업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똑같은 화분이 없습니다. 가격은 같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2cm가 나옵니다. 얘는 11cm가 나오네요. 조금씩 다 다르죠? 여기 배는 뚱뚱해요. 위로 올라갈수록 주름을 좀 많이 주었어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자, 1번, 2번, 3번 다 다르죠? 자, 가격은 같습니다. 얼른 내려가세요. 4번입니다. 4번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큰 사이즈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트임 화분. 자, 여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 트임 화분 하면 이제 많이 유명해졌을 것 같아요. 엄청 다른 기법으로 멋진 화분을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트임 화분 하면 통기성이 좋아서 겨울에도 좋고 여름엔 더 좋고, 자, 이렇게 여자 여자하게 프릴도 많이 좋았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입구 사이즈가 13cm 나오고요. 얘도 13cm가 넘는 거의 14cm 정도가 나오죠. 자, 얼마나 이쁘냐고요. 자, 군생을 식재해도 예쁠 것 같고 작은 사이즈의 창을 식재해 놓으면 꽃받침도 되기 때문에 진짜 이쁠 것 같죠? 가격은 76,000원입니다. 할인해서 57,000원에 보내주세요. 와, 너무 착한데요. 자, 이것도 스피드 내서 데려가세요. 더 큰 사이즈의 트임 화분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나오면은 여러분 빨리 데려가세요. 트임 화분은 가격이 있고요. 이런 트임은 어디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없어요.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의 트임 화분을 데려가시려고 많이 노력하실 거예요. 자, 15cm가 나오고요. 얘는 13cm가 나옵니다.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그러면서 트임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 고급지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78,000원입니다. 할인해서 58,500원, 500원 오투리 뗀다고 했죠? 58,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20,000원이나 할인해서 보내드려요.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자, 사이즈가 완전 큰 사이즈가 나와서 두 개 같이 못 올렸어요. 이렇게 겹쳐서 올려놓았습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15cm가 나오고요. 자, 이 화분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16cm가 넘어요. 이렇게 재면은 더 큰 사이즈가 나오는데 거의 17cm가 넘잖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트임식으로 되어 있는 아주 멋진 화분에 프릴까지 들어가 있어요. 프릴이 있으면요, 다육이 식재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얘가 꽃받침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더 잘 어울리고 진짜 예쁘거든요. 군생 식재해 보세요. 말도 못하게 이쁘답니다. 트임 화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육이가 얼마나 예뻐질까요? 기대하시고 내려가세요. 가격이 말도 못하게 착해요. 요 화분 하나에도 86,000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86,000원 두 개를 다 드리면서 할인해드리니까 64,500원, 64,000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여러분 22,000원이나 할인이 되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조금 작은 사이즈의 화분이 나왔는데요. 얘도 참 이쁘죠? 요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한 11cm에서 12cm를 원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12cm가 나오고요. 얘도 12cm가 나옵니다. 똑같이 생겼지만 자세히 보면 똑같은 게 한 개도 없어요. 얘도 트임 화분이에요. 이렇게 멋있어요.
진짜 멋지죠? 이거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고 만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참 잘 만드세요. 자, 얘는 가격 69,000원입니다. 할인해서 51,750원, 750원까지 할인해드려요. 가격을 52,000원으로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않고 그냥 다 제하고 드립니다. 69,000원짜리를 51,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8번이에요. 8번의 이 화분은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화분인데요. 유약이 전혀 발려져 있지 않죠? 얘도 발랐다가 씻어냈어요. 그래서 통기성이 좋은 화분에다가 아주 멋스럽게 만들었고 손잡이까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코사지 좀 보세요. 코사지 정말 잘 만드시는데 아주 풍성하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어요. 코사지 화분은 가격이 있어요. 65,000원도 많이 착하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빨간 포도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엄청 좋잖아요. 그런데 5만원이 안 됩니다. 48,750원, 48,000원에 보내주시는데요. 입구 사이즈가 11cm나 나오고 롱한 화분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보면 14.5cm 정도가 나와요. 얼마나 멋있냐고요. 목대가 있는 롱한 그런 다육이를 식재해도 좋지만 땅에 붙어져 있는 다육이를 식재해도 군생을 식재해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쁩니다. 자, 다음은 9번인데요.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초콜릿색에 아주 매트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초콜릿 같죠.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코사지도 이렇게 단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우, 요거 너무 이쁩니다. 직접 받아보시면 더 멋있어요. 자, 입구 사이즈는 얘가 8cm 정도가 나오고요. 얘는 8.5cm가 나오지만 배가 뚱뚱하죠. 안쪽으로 말았어요. 그래서 8.5cm가 나옵니다. 요런 거는 목대가 있는 다육이로 식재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땅에 붙어져 있는 다육이로 식재해도 너무너무 예뻐요. 고급진 화분을 63,000원에 보내드렸는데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죠. 47,250원, 47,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머나, 아주 큰 사이즈의 해바라기 코사지가 또 이렇게 섹시하게 붙여져 있습니다. 앞쪽이 아닌 왼쪽으로 붙여가지고 진짜 섹시하지 않아요? 이런 건 다 데려가고 싶어요. 입구 사이즈는 12cm가 나오지만 주름을 참 많이 주었어요. 큰 사이즈고요. 자, 다리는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구멍 좀 보세요. 얼마나 크게 뚫려져 있는지. 자, 매트하여. 매트하기 때문에 아주 고급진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코사지가 얼마나 이쁜지 멋있는지 세상에. 자, 나뭇잎도 아주 반듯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얘는 가격 82,000원인데요. 와, 10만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할인하니까 61,500원, 61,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 자, 이런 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빨리 데려가셔야 기다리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스피드 내세요. 자, 12번의 요 화분도 아주 매트하면서 초콜릿색을 가지고 있어요. 고급지죠? 와, 반듯하면서 트윈분은 트윈분대로 멋지면서 요 화분은 또 이렇게 매트하게 아주 고급지고 깔끔하면서 이 코사지 좀 보세요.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코사지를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얘도 섹시하게 오른쪽에다 붙여놓고 손잡이가 오른쪽으로 있는 큰 사이즈의 화분, 머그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4cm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요, 이렇게 16cm가 나옵니다. 앞에서 뒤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수록 약간 밑으로 쳐졌어요. 아주 고급진 화분 진짜 멋지지 않아요? 무엇을 심어놓지 않아도 그냥 장식만 해놓아도 아주 멋진 화분을 85,000원에 보내드렸어요. 할인하니까 63,750원, 63,000원에 보내드려요. 얘도 22,000원이 할인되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화분하고 똑같죠? 그런데 얘는 코사지를 또 가운데다 두었어요. 느낌이 좀 다르지 않아요? 자, 얘도 매트한 초콜릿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손잡이가 얘는 또 왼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는 12cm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16cm 정도가 나옵니다. 자, 코사지도 아주 멋스러우면서 도장까지 찍혀져 있어요. 가격은요, 83,000원인데 얘도 62,250원, 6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얘도 21,000원이 할인이 되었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주시고 계시고요. 자, 이 화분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들어가세요. 자, 느낌이 비슷한데 또 다른 느낌. 그러면서 정말 멋진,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아주 유니크한 화분입니다. 63,000원, 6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은 아주 인기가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왜냐? 자, 여기 보시면 물이 고일 새가 없이 바로바로 빠져주도록 이렇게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다리하고 몸통하고 한 몸으로 만들어서 거기다 코사지까지 붙여져 있는데, 자, 이렇게 체인까지. 와, 이 굵은 체인 보세요. 이거 만드는 게 쉽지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예쁘면서 잘 만들었어요. 어떤 화분은 펼쳐지는 화분도 있지만 안쪽으로 말아서 잡아주도록 풍성한 군생을 심어도 되는 그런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2cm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14cm 정도가 나옵니다. 진짜 멋지지 않아요? 트임으로 만든 화분. 자, 그러면서 트임으로 물마름이 좋지, 물이 고일 새가 없으니 물이 바로바로 빠져주지, 물을 계속 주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계속 주지 마세요. 가격은 55,000원이면서 할인하니까 41,250원, 41,000원에 드립니다. 자, 큰 사이즈 말고 작은 사이즈 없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작은 사이즈 나왔습니다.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7.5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다육이로 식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똑같은 화분으로 보내드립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7.5cm가 나와요. 얘도 마찬가지로 거의 8cm 정도가 나오는데 주물럭 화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물이 고일 새가 없이 바로바로 빠져주도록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이쁘냐고요. 잔 같기도 하면서 요것도 무엇을 식재하지 않아도 그냥 장식품으로 얹어만 놔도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얘는 52,000원에 보내드려요. 두 개 세트로 해서 52,000원인데 할인하니까 이렇게 착하게 드려요. 39,000원, 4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 있어요. 자, 바로 이 화분입니다. 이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오셔서 그냥 따끈따끈한 신상을 바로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다가 못 해드렸어요. 밑에 보시면 코사지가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멋있어요. 제가 요거 만들어 놓고 굽지 않은 걸 보고 나서 진짜 예쁘다고 사장님께 칭찬을 해드렸거든요. 진짜 멋지죠? 얘도 물이 고이지 않도록 만든 그 화분이에요. 거기다가 이렇게 코사지를 아주 잘 만들었어요. 느낌이 완전 달라요. 너무 고급져 보이지 않아요? 손이 많이 갔을 것 같죠? 하나에 10만 원이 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를 보면 17cm가 나오고요. 얘는 16cm가 나와요. 여러분 얘 10만 원 줘도 아깝지 않겠죠? 요거 하나만. 그런데 두 개 세트에 12만 원이래요. 그럼 6만 원, 6만 원인데 너무 착하지 않아요? 근데 거기다가 25%를 또 할인하니까 9만 원이에요. 9만 원. 세상에. 얘 5만 원, 얘 4만 원이면 너무 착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얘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처음 보신 분이 무조건 데려가세요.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아주 큰 대품 사이즈로 또 만들었어요. 이 화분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만들었는데, 자, 얘는요, 여기다 창을 식재해 놓으면 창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뚱땡이 명품창으로 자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개 세트예요. 자, 하나는 사이즈가 17cm가 나오고요. 보시면 17cm 나오죠? 자, 요 사이즈는 보시면 20cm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를 요거 하나만 해도 15만 원에 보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좋으니까 여기서 창을 식재해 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자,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드려요. 15만 원인데요. 할인하니까 11만 2,500원이 나오면서 11만 2,000원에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세상에 세상에 말도 안 되죠. 이렇게 큰 사이즈 코사지까지 아주 멋진 화분, 손이 많이 가다 보면 그러다가 잔잔한 트임까지 되어 있는 요 화분을 아주 착하게 1+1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1만 2,000원에 내려가세요. 자, 더 큰 사이즈의 해바라기 코사지까지 있습니다. 자, 오, 진짜 멋있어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 군생을 식재해도 되고 아니면 창을 식재하면 더 멋있겠죠? 와, 진짜 멋지죠? 다른 말이 필요 없죠? 그래서 인기가 아주 좋아요. 손이 많이 간 화분이고 거기다가 또 많이 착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얘는 22cm가 나오네요. 세상에 이렇게 넓은 사이즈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15cm가 나옵니다. 그런데 얘를 92,000원이면 얘는 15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 아이인데 92,000원 너무 착해요. 제가 볼 땐 진짜로 받아보시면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거기다가 이렇게 해바라기 코사지가 얼마나 반듯한지 할인하니까 7만원이 안 돼요, 여러분. 69,000원이래요. 자, 요거는 전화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스피드 내셔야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빨리 데려가세요. 자, 왕대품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코사이즈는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와, 세상에 멋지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고급진 창이나 다육이를 식재해보세요. 24cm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는 19cm가 나오는 이렇게 커다란 화분이에요. 자, 요것도 아시죠? 여기서 물마름이 아주 좋아서 물을 진짜 자주 주어도 될 것 같은, 그러면서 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트임식으로 만들었어요. 대박이에요. 모든 삼박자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진짜 물이 마를까 안 마를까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얘가 15만 원 받아도 된다 그랬는데 얘는 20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가격은 12만 원에서 할인하니까 9만 원이에요. 10만 원이 안 돼요. 대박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자, 또 큰 사이즈의 트임 화분이 나왔습니다. 트임 기법이 또 달라졌죠. 이렇게 트임 기법이 다 달라요. 어디서 이런 아이디어가 나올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들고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합니다. 롱한 화분이에요. 자, 목대를 보시면 11.5cm가 나오죠. 얘는 14cm가 나와요. 주름을 많이 주었는데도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 밑에 사이즈가 아주 큰 거죠. 밑에 사이즈는 좀 보여드릴까요? 전체 사이즈가 얘가 18cm 정도 나오고 얘는 한 15cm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롱한 화분이에요. 높이를 보시면 17cm 그리고 얘는 16cm 정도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11만 원이면 진짜 착해요. 요거 하나만 11만 원 정도 받아도 돼요. 그러니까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드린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할인하니까 82,500원, 10만 원이 안 되는 82,000원에 데려가신다 그러면 진짜 말도 못하게 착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기회에 데려가셔야 됩니다. 자, 20번입니다. 이 화분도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초콜릿색으로 약간 어두운 검은 색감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얘도 트임 기법이 아주 다릅니다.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 요 화분이요. 진짜 인기가 많아서 요 데려가셔서 어떤 다육이로 식재를 내도 진짜 예쁘거든요, 여러분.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입구 사이즈는 11cm가 나오고요. 자, 얘는 11.5cm, 거의 12cm가 나오고 있습니다. 큰 사이즈 화분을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두 개 세트에 76,000원, 할인해서 57,000원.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수 있냐고요. 손이 많이 간, 그러면서 다육에게는 너무 좋은 화분을 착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자, 21번입니다. 21번도 또 다른 기법의 트임 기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실제로 보신 분들은 제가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지 아실 겁니다. 직사각형식으로 되어 있으면서 얘는 타원형, 얘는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주물럭 화분. 큰 사이즈입니다. 자, 얘는 16.5cm가 거의 17cm가 나오네요. 자, 얘는 12.5cm 정도가 나오면서 이렇게 멋있는 트임 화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타원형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다가는 철화를 식재하면 또 아주 풍성하게 잘 키울 수 있잖아요. 철화는 화분 크기만큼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에다 식재를 하면 진짜 멋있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89,000원이에요. 그런데 할인해서 66,750원, 750원까지 할인해서 66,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23,000원이 할인되었습니다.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자, 22번이에요. 22번은 큰 사이즈의 롱한 화분에다가 얘도 트임 기법인데 색상이 조금씩 달라졌죠. 얘도 유약을 바른 다음에 닦아냈어요. 이렇게 멋있어요. 트임 화분은 일단 무조건 데려가세요. 이렇게 많이 할인해 드릴 때 이 트임 화분을 쟁겨주셔도 좋아요. 자, 입구 사이즈 13cm가 나옵니다. 높이는 16.5cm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물구멍은 말도 못하게 큰 사이즈로 뚫려놨어요. 하나 가격에 72,000원인데요. 여기서 할인하니까 54,000원이에요. 얘도 아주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주물러 공방 화분을 얘를 5만원대로 데려가신다는 거는 정말 여러분 행운이에요. 이렇게 받아가실 수가 없습니다. 스피드 내서 데려가세요.
자, 23번입니다. 23번 달라졌어요. 세상에. 자, 얘는 흙이요. 검은색 흙을 사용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느낌이 다르죠. 그런데 잔잔한 또 트기법이라 이렇게 멋있는 화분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얘는 10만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3cm가 나오는 약간 타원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가 아주 롱합니다. 16cm나 나오는 커다란 화분인데 얘는 69,000원이에요. 69,000원도 많이 착하죠. 8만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데 그런데 더 할인해서 51,750원, 750원을 할인해서 51,000원, 그러면 18,000원을 할인해 드렸습니다. 자, 완전 큰 사이즈입니다. 얘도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데는 철화를 식재하면 진짜 멋있어요. 아니면 그냥 군생을 이렇게 잘 맞게 식재해도 진짜 멋지거든요. 와, 멋지다, 멋지다. 그냥 보기만 해도 멋있어요. 여러분 화면에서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직접 받아보신 분들은 진짜 깍소리를 질렀을 거예요. 이렇게 멋있는 화분이 있다니. 자, 많은 분들이 받아보시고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200% 정도 될걸요. 21cm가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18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트임 기법에 검은색 흙으로 만든 화분이에요. 멋지죠? 진짜 멋지지 않아요? 자, 요거 지난번에도 이 크기로 만들었다가 많은 분들이 데려가셨어요. 있을 때 데려가셔야 돼요. 아니면 또 만들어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많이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스피드 내서 데려가셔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95,000원, 할인하니까 71,250원, 71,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25번은 아주 큰 사이즈예요. 그러면서 깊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 화분 또 필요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런 화분을. 목대가 있는 풍성한 군생, 묵은둥이 군생을 식재해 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와, 멋지다. 사이즈는 19cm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16cm가 나오는 아주 커다란 화분이에요. 얘는 이렇게 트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지면서 이런 건 좀 가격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쩍쩍 갈라진 곳이 아주 통일성이 좋아가지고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고, 와, 대박이다. 아주 심플하면서 고급지지 않아요? 가격은 90,000원입니다. 할인하니까 67,500원이 나오네요. 67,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그러면 23,000원이 할인된 거예요. 대박인 거예요. 이렇게 많이 할인해드려요. 우와, 작품 화분이에요. 작품 화분. 26번입니다. 26번. 와, 진짜 멋지잖아요? 여기 좀 보시겠어요? 여기 구멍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그래서 통일성이 좋다는 거예요. 이거 깨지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런 것 때문에 이거 깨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작품 화분이에요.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트임으로. 와, 진짜 멋있다. 뒤에 트임하고 또 앞 트임하고 또 많이 달라졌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쪼그리로 뭉쳐놓으니까 여기에 아주 멋있는 무늬가 생겨가지고 완전 멋진 작품이 되었어요. 자, 위를 보시면은 15cm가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가. 높이는 19cm나 나오는 롱한 화분이에요. 얼마나 멋있냐고. 이런 화분 보셨어요? 여기다가 다육이 식재해 놓으면 진짜 멋지다니까요. 그러니까 데려가셔서 꼭 다육이 식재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금방 아실 거예요. 가격은 98,000원이에요. 할인하니까 73,500원, 73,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자, 다음은 27번이에요. 아주 롱한 화분들, 아주 롱한 화분. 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14cm가 나오고 높이를 보면은요 26cm나 나오는 이렇게 롱한 화분에 트임까지 다 끝까지 트임식으로 나왔고요. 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큰 사이즈지만. 그럼 전부 다 이렇게 주물럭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모양은 또 얼마나 멋있는지 세상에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여기 보세요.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어떻게 여기서 다육이가 얼마나 잘 자라겠어요. 뿌리가 얼마나 잘 내리겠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화분에 심겨주고 싶잖아요. 와, 이런 거 데려가셔야 됩니다. 자, 가격은 98,000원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할인하니까 73,500원입니다. 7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이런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겠냐고요. 감사합니다 하고 빨리 데려가세요. 자, 왕대품 코사지, 해바라기 코사지 화분. 이 해바라기는 돈을 부르는 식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엄청나게 크게 만들었어요. 와, 이거 인기가 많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고 또 보내달라 그러고 주문을 하셔가지고 많이 만들고 있는데 큰 사이즈는요, 만들기도 쉽지가 않고 나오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빨리 주문하셔야 되고 있는 거 데려가셔야 됩니다. 20cm가 나옵니다. 높이는요, 뒤로 재볼게요. 왜냐하면 얘가 언밸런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22cm 정도 나오죠. 아주 높으면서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예요. 정말 멋있다. 여기 에오니움 속 아주 큰 대품 사이즈 에오니움 속을 채워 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배부를 것 같아요. 몇 달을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무겁지 않고 이거 옮길 때도 아주 좋고 얼마나 멋있냐고요. 대박이죠. 자, 얘는 가격 18만 원이에요. 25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18만 원도 착한데 25%를 또 할인해 드리니까 13만 5천 원이에요. 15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서 이렇게 큰 사이즈를. 대박이지 않아요? 자, 요런 거 필요하신 분, 에오니움도 큰 사이즈가 있다. 그럼 요거 데려가서 식재해 보세요. 자, 다음은 29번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코사지 보니까 코사지가 바뀌었다라는 거 금방 아시겠죠? 여기다 빨간색을 그려놓으면 카네이션으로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이 카네이션 코사지를 보니까 어버이날이 생각이 나요. 5월달이나 4월달에 데려가셔서 선물하기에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자, 지금 이렇게 새롭게 코사지를 만들어서 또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할인을 많이 해드리니까. 5월달 되면 이게 가격이 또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자, 이 꽃 사이즈가 13cm가 넘고요. 얘는 15cm가 넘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높이는요 23cm, 얘는 25cm 이렇게 높아요. 그러면서 여기 줄기까지, 잎사귀까지, 꽃까지 얼마나 멋있냐고. 거기다가 트임 화분. 와, 세상에 너무 멋지다. 자, 뒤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잔잔한 트임으로 되어 있으면서, 와, 여러분 이거는 직접 받아보시면 너무 멋있을 것 같고, 혹시라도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요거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은요, 하나에 얘가 15만원, 15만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30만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가격 19만 5천원이면 너무 착하지 않아요? 대박이에요. 그런데 할인하니까 14만 6,250원, 14만 6천원, 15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착한 거죠.
오, 풍성하면서 멋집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득템하세요. 자, 요 화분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화분을요, 말도 못하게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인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많은 게 아니에요. 수량이 많은 게 아니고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다 하나씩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팔리면은, 하나가 팔리면은 그 다음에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셔야 돼요. 스피드 내서 데려가시고, 이런 화분들을 이 가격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파격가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진짜 멋있어요. 받아보시면 정말 멋지고 착하구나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요거 물마름이 아주 좋, 물이 고일 새가 없이 바로바로 빠져주는 요 화분은 인기가 아주 많아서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못 데려가신 분이 있다면 지금 스피드 내서 데려가셔서 행복한 다육이 생활 하시고, 여기서 다육이 정말 예뻐질 거예요. 예쁜 다육이 보시면서 여러분도 계속 예뻐지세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